안녕하십니까. 성공투자 머니윈 투자의맥입니다. 오늘은 역대급 상승 랠리가 나왔던 LNK바이오의 견줄 바이오 유망주를 준비했습니다. 자료 보시죠. 여기 보시는 LNK바이오라는 종목은 전세계 수십조 원대 인공관절 분야에서 기존 치료 방식을 압도하는 치료 기술을 처음으로 개발했다는 것이 부각되며 3,000원대 바닥권에 있던 주가가 6만 원을 돌파하는 정말 기록적인 상승이 터져 나왔고요. 자, 그리고 제가 수차례나 강조드렸던 박셀바이오라는 종목은 췌장암 치료제의 글로벌 임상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1만 원대 주가가 29만 원까지 정말 가파르게 상승했는데요. 자, 오늘 종목 역시 LNK바이오와 박셀바이오를 능가하는 독보적 신약 개발 성공으로 수십조 원대 세계시장 석권이 임박해 있는 단돈 1,000원대 숨겨진 바이오 종목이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급등 포인트. 오늘 종목 전세계 시장 규모가 무려 수십조에 달하는 초대형 질병시장을 석권할 독보적인 신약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이번 신약은 기존 치료제에서 발생했던 단점을 완벽하게 보완한 실로 놀라운 효능을 입증하면서 미국을 비롯한 전세계 40개 국가의 특허를 단번에 획득하는 대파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은 워낙 독보적인 신약이다 보니 해외 경제대국 정부로부터 막대한 임상비용을 지원받으며 글로벌 임상 3상에 돌입하는 사상 초유의 사건까지 벌어졌는데요. 자, 이건 이번 신약의 성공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글로벌 강국 정부도 인정했다는 것인 만큼 이미 전 세계가 주목하는 블록버스터급 신약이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이 종목의 현재 주가는 그야말로 철저히 숨겨진 단돈 1,000원대 대바닥 자리라는 점에서 지금 자리에서의 빠른 확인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 자, 오늘 종목 블록버스터 시장을 석권할 독보적인 신약 개발에 성공하면서 전세계 바이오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동안 동사의 이 신약을 눈여겨보던 글로벌 1위 기업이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의 천문학적인 계약금을 제시하면서 공동 임상을 위한 합작회사까지 설립했다는 사실을 극적으로 확인했는데요. 자, 이건 이번 신약이 몰고 올 파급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말해주는 매우 결정적인 사실로 조만간 판매 승인이 나올 경우 수십조 원대 세계시장 독식이 유력시되는 매우 긴박한 상황이란 것이죠.
자, 이미 해외 정보에 한발 빠른 외국인이 바닥권에서 나오는 대규모 물량을 정말 지독할 정도로 쓸어담고 있어 자칫 지금 1,000원대 자리마저 놓칠까봐 제가 이렇게 거듭 강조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려 수천 퍼센트 날아간 박셀바이오에 버금갈 수십조 원대 신약 재료를 보유한 단돈 1,000원대 오늘 종목을 지금 대바닥 자리에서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 초대형 재료의 오늘 종목 바로 확인하실 수 있는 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 060-800-3535 누르시고 다시 추천 1번 선택하신 후에 어드바이저 번호 741번, 741번 누르시면 오늘 종목 지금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60-800-3535 누르고 추천 1번 누르고 투자의맥 김영길 어드바이저의 고유번호 741번 누르시면 됩니다. 741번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